탤런트 겸 방송인 안혜경은 인기 드라마 리턴, 피고인, 빈센조의 촬영 감독인 송요훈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결혼식을 올렸다. 안혜경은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결혼식에 참석한 사람을 알렸다. 사회는 배우 송중기가 맡았고 박서준, 이효리 등 톱스타들이 총출동한 시상식급 결혼식이었다. 안혜경은 나의 부족하고 모난 부분도 스스럼없이 채워주는 마음이 참 예쁘고 무엇보다 자기 일을 좋아하고 최선을 다하는 멋진 모습에 반해 인연을 맺게 됐다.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결혼까지 만들어주게 된 것 같다고 밝혔다. 그러면서 늦게 만난 만큼 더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겠다. 인생에서 승리의 골을 넣을 수 있도록 방송도 그리고 가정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. 안혜경은 이천일 년 십이월 십일일부터 사 년간 엠비씨 뉴스투데이를 비롯해 각종 뉴스 프로그램의 기상캐스터로 활동했고 이천오 년 일월 삼십일일을 끝으로 프리 선언을 하게 된다. 엠비씨 드라마를 통해 연기자로 데뷔 이후 다양한 작품을 통해 활약했다.